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레위기 말씀 읽습니다. 성경을 펴주시고요. 그리고 효와 행복을 펴주시죠. 레위기 11장 말씀입니다. 조금 깁니다. 한 절 제가 읽고 여러분이 읽고 교독하겠고요. 47절을 같이 읽을 겁니다. 어제까지 있었던 레위기 10장까지는요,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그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오늘서부터는요, 일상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일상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 규례를 주시는 말씀이 오늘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난감한 구절들이 많아요. 우리에게 직접 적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읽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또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데가 11장부터 15장까지 레위기에서 쭉 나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거예요. 읽으면서 도대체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였고, 그리고 그 의미가 지금 현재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잠깐 또 은혜를 나눌 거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삶의 길을 보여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1절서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육지 모든 짐승 중 너희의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짐승 중 무릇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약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것 모든 것 중 너희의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무릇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중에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은 물에서 동하는 것과 물은 물에서 사는 것, 곧 무릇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에게 가증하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어은과 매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다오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노자와 부엉이와 따오기와 당아와 올응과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에게 가증하되, 오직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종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에게 가증하니라. 이런 류는 너희를 부정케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무릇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무릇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바 기는 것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쪽제비와 쥐와 도마뱀 종류와 육지악어와 수궁과 사막 도마뱀과 칠면석척이라. 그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무릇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목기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부대에든지 물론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마실 만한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질탕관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방축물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다닥치는 것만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질지라도 그것이 정하거니와 종자에 물을 더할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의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사체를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을 인하여 자기로 가증하게 되게 말며 또한 그것을 인하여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그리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기어다니는 것에 대한 규례니. 함께 읽겠습니다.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교회행복을 보시죠. 거기 제목을 보면 부정한 것과 멀리하는 삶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부정한 것과 멀리 해야 됩니다. 거기 요절로 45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45절 말씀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교재에 있는 대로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우리 교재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천천히 교재 내용 한 번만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기 11장부터 15장까지에는 정결 규례가 나온다. 본장에서는 먼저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구별에 관해서 열거하고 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이것을 구별하는 일은 필수적인 것이었다. 일반적으로 짐승 가운데서 정한 것은 식용이 가능하나 부정한 것은 먹을 수 없었으며 그 주검에 닿기만 해도 저녁 때까지 부정하게 되었다. 땅에 사는 짐승 등 중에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짐승은 먹을 수 있으나 그렇지 않은 것은 먹을 수 없었다. 물짐승 가운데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 즉 물고기 종류만을 먹을 수 있으나 날짐승 중에서 독수리, 부엉이 종류 등은 부정하기 때문에 먹을 수 없었다. 그리고 네 발 달린 날짐승, 즉 곤충 역시 부정한 것으로서 금지되었으나 그 가운데서 뛰는 다리가 달린 메뚜기의 여러 가지 종류는 먹을 수 있었다. 작은 짐승 가운데서는 도마뱀 종류가 부정하였으며 뱀을 비롯하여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은 다 부정하였다. 율법을 이해하는 열쇠 중 하나는 바로 경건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과 같이 거룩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레위기 전체를 통해 교훈하시는 것은 외적인 행위 자체가 아니라 내적인 정결이지만, 그럼에도 외적인 행동 규례들이 주어진 것은 인간은 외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마음을 나타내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런데 인간은 드러나는 행위에 집착하여 위선적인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것을 잣대로 남을 정죄하기도 한다. 거짓된 행위로 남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다. 아멘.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오늘 11장부터 15장까지는 정결규례입니다. 삶에서 뭔가를 구분하기 시작해야 돼요.
1장부터 10장까지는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들과 관련이 있고요. 그 예배하는 자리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이제 성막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는 그 시간을 떠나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하는 처음 시작이요. 11장 있는 먹는 것 이야기입니다. 이건 어쩌면 적절하죠. 왜냐하면 우리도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 배우죠. 뭐 의식주. 그래서 사람에게 필요한 게 세 개가 있어요. 의식주입니다. 옷, 그리고 입는 거, 먹는 거, 그리고 살 곳이 필요하답니다. 네, 그래서 의가 먼저인데요. 옷 입는 게 의식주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안 입고도 살 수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안 먹고는 살기는 좀 어렵습니다. 누구는 그럴 거예요. 아니, 안 먹고는 살아도 안 입고는 못 삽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글쎄요. 어쩌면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11장에 먹는 것부터 시작해요. 우리의 일상이 먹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는 걸 하나님이 아셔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그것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걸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러니 제일 먼저요, 먹는 것 이야기를 알려주십니다. 부정한 것, 그리고 부정하지 않은 것. 결국 부정한 건 먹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부정하지 않은 건 먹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 부정한 것과 부정하지 않은 것들을 그렇게 갈라놓으셨을까? 갈라놓는 기준이 뭘까 궁금하시죠? 기준은 하나님이 주셨어요. 땅에 있는 짐승들 중에서는 굽이 갈라져야 돼요. 굽이 갈라지고 그리고 되새김질하는 것. 대부분은 초식동물들입니다. 대부분의 초식동물들 먹으라고 그러신 것 같은데 또 초식동물들이 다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초식동물이지만 굽이 없는 것들도 있고요. 보통은 초식동물은 다 되새김질을 하지만 또 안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걸 다 따져서 먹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는 대답은 그래, 따져서 먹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먹을 때 따져서 먹어라 하는 거죠. 그런데 왜 굽이 갈라진 건 부정하지 않고 왜 굽이 안 갈라지고 통굽짜리들은 몽땅 다 부정합니까? 그 이유는 뭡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지는 않으셔요. 왜 소는 안 부정하고 양은 안 부정하고 돼지는 부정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은 없으십니다. 그냥 돼지는 부정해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나눠 놓으셨으면 아마도 소를 먹는다, 양을 먹는 것이 돼지를 먹는 것보다는 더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겠지라고 짐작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노골적으로 돼지는 먹으면 몸에 나쁘고 소는 또 양은 먹으면 몸에 좋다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나눠 놓으셨어요. 땅 물고기들, 물에 사는 것들도요, 지느러미가 있고 그리고 뭐죠? 비늘이 있는 것만 먹으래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그 생선들입니다. 안 되는 건 뭐예요? 오징어예요. 여러분들 오징어 안 돼요. 오징어 순대 못 먹습니다. 새우도 아슬아슬합니다. 그것도 안 될 거예요. 낙지, 문어 다 안 되죠. 조개 안 되죠. 조개 비늘 없죠. 그러니 먹을 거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러면 오징어는 안 되고 그리고 왜 뭐죠? 잉어는 됩니까? 붕어는 먹어도 되는데 왜 뭐죠? 민물 가재는 먹으면 안 됩니까? 이게 왜 부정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물으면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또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이 이렇게 나눠 놓으시고 이건 먹어도 되고 이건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셨으니 아마도 이유가 뭔진 모르겠지만 뭔가 이걸 먹는 게 더 좋겠구나라는 생각, 거기까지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레위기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는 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 부정한 것 그리고 부정하지 않은 것을 나눠 놓으신 근본적인 이유는 딱 하나요. 부정하다는 게 이게 더럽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제의적으로 부정하다는 거야. 이건 먹는 사람 그리고 이건 만지는 사람, 때로는 그것들이 떨어져서 그릇에 떨어진 그 그릇마저도 이제 하나님 앞에 정결하지 않아요. 이건 만지는 사람은 부정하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오징어를 먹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합니까? 오징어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진 않으셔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죠. 이런 것들을 먹는 사람은 부정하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내가 먹을 때마다 내 식탁에 있는 것들을 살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이거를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없나 그거 따져야 되는 거죠. 이거는 식이요법이에요. 먹는 것을 가려 먹는 거, 그거 다이어트라고 그러죠. 그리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다 예민해집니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예민해요. 아무렇게나 먹을 수 없죠. 뭐 밥 먹는 양을 정해놓기도 하고, 아니면 뭐 고기만 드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또 야채, 채소만 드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특별히 뭐를 더 드시는 분, 뭘 섞어 드셔야 되는 분. 사람들마다 조금은 다이어트, 식이요법으로 내 건강을 지키려고 할 때마다 사람들은 날카로워져요. 아주 편안하게 아무거나 다 먹으면 그건 다이어트가 아니죠. 여기 레위기 11장이 우리에게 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려는 사람들, 너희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할 바로 그 백성들은 먹는 일, 어쩌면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흔하고요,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일, 그 일을 행할 때 조금은 날카로워지라는 겁니다. 날카로워져야 돼요. 깨어 근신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사람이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거예요. 그러니 내가 이 먹는 것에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선을 정해 놓으셨으니 하나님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겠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이거 먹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식탁에 있습니다. 어머니들은 음식을 차릴 때마다 생각하겠죠. 이건 부정한 거, 이건 부정하지 않은 거. 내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이, 내 남편이, 우리 어르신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조심해야 돼요. 내가 깨어 있어야 돼요. 엄마들 깨어 있어야 돼요. 엄마들 깨어 있어야 내 자녀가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먹는 사람들 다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에게 반찬을 집어주면서도 아버지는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이거 주면 안 돼요. 왜? 이거 주면, 이거 먹으면 이 아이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복을 누려요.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그 삶이 새로워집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정말로 충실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뭘 생각해야 돼요? 늘 깨어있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내가 어찌 해야 되는가, 그 생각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삼시세끼를 먹는다 그러면 적어도 삼시세끼를 먹을 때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음식을 준비하는 그 세 번의 과정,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까, 그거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있는 여러 가지 동물 이름들 그리고 곤충 이름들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신약에 오면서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너희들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깨끗하다고 하셨어요. 마가복음 7장이죠. 모든 음식은 다 깨끗하다. 들어가는 것이 너희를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에게서 나오는 것이 너희를 부정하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얘기하셔요. 그러니 뭘 먹는 것 말고요, 너에게서 나오는 것 생각하라고 이제는 뒤집어서 얘기하시죠. 내가 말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이것이 나를 부정하게 하는 거 아닐까? 다시 말하면 부정하다는 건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건가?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는 것에 합당한 건가? 난 이렇게 살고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말하고도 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가르치는 건 그거죠. 구약의 레위기 11장이 요구했던 것과 똑같은 겁니다. 먹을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가야 할 것, 그것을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똑같이 얘기하셔요. 아무렇게나 살라고 하진 않는 거예요. 긴장해야 되죠. 어떤 긴장입니까? 무엇을 먹을까? 먹는 것이 부정한가 부정하지 않은가에 대한 긴장이 아니라 내게서 나오는 것에 대한 긴장입니다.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여러분 긴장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지 그것들 보셔야 됩니다. 부정적인 말, 욕하는 말, 그리고 남들 비하하는 말, 비꼬는 말, 그리고 남들 짓밟는 말, 그리고 몽땅 어두운 말들, 그리고 내 유익을 구하고 싶어하는 여러 가지 속임수와 거짓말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가? 내가 그 말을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가? 오징어를 먹으면 못 나갑니다. 내가 거짓말하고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 음식, 예, 염려하지 마셔요. 다 먹어도 됩니다. 감사함으로 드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셨어요. 주님이 깨끗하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왜 네가 부정하다 하느냐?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 사도행전 10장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음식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는 마셔요. 이걸 먹어도 되나 안 먹어도 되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무엇인지 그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음식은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11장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어쩌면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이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음식 먹을 때도 긴장하십시오. 긴장하셔요. 왜 긴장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왜 긴장해야 되냐면요, 음식을 먹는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먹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부정한 것과 부정하지 않은 거, 뭐 비늘이 있는지 굽이 갈라졌는지 그것 따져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따져야 되는 것은 우리가 먹는 음식들, 그 음식들이 어쩌면 은혜의 음식인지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랑의 음식인지 그거 보셔야 됩니다. 잘 차려 먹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건강하게 드셔야 되죠. 그리고 좋은 것, 맛나게 감사함으로 드시면 됩니다. 거기에 아무 문제 없어요. 한우 A 플러스 원, 아니 뭐죠? 1 플러스 플러스 먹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니 넌 한우를 먹냐? 라고 얘기하진 않으셔요. 저 사람은 고기 먹을 돈도 없어서 그냥 뭐 돼지고기 비계 덩어리 하나 어떻게 해서 먹는데 너는 한우를 먹냐? 한우 못 먹는다고 하지 않으셔요. 하지만 생각은 해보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운데 좋은 거 주시면 감사함으로 드셔요. 하지만 내가 그것만을 탐닉하기 위해서, 그것만을 탐닉하고 그것을 먹는 게 내 인생의 자랑이고 그것을 먹는 것이 내 삶에 뭔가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며 먹는 거, 그건 위험합니다. 그건 위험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감사함으로 드셔요. 하지만 좋은 것 먹으려고 쫓아다니는 거, 그건 위험합니다. 내 건강 때문에 꼭 먹어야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피해야 되는 거 있어요. 예, 그건 그렇게 하십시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좋은 것 먹는다고 하나님 뭐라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한 끼에 무슨 뭐 100만 원짜리 먹었다고 하나님 뭐라 그러지 않으셔요. 예, 감사함으로 먹으셔요. 하지만 내 인생의 기쁨이 거기에 있어서 소위 말하는 식도락이라는 사람들이요, 그거 찾아서 돌아다니는 삶, 그 삶은 위험합니다. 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여전히 먹는 문제는요, 먹는 문제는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잠언에 보면 그래요. 좋은 거 먹는 것보다 너희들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아냐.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의 먹는 모든 식탁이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그리고 기쁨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갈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먹는 식사들이요, 가정에서 함께 먹기를 원하시고요, 온 가족이 우리 찬송처럼 식탁에 둘러앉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 삶, 그 삶들을 사모하셔요. 요즘 혼자 먹는 게 대세라고 얘기하면서요, 혼자 먹는 것들을 부추깁니다. 왜 그런지 아셔요? 혼자 먹어야 돈을 많이 법니다. 그 음식하고 뭐 하는 사람들이요. 함께 먹는 거, 그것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것에 대해서 세상은 굉장히 좋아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분명합니다.
세상의 문화가 이렇게 저렇게 흘러가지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허용하고요, 그렇게 가도록 내버려 두는 게 있어요. 하지만 제 생각엔 혼자 먹는 그 식탁은 하나님이 뜻하는 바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식탁에 온 백성들이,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즐거이 먹는 것처럼 우리의 예배하는 시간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한 떡을 함께 나눠 먹는 것처럼 우리의 식탁이 점점 더 풍성해지는 것, 그것들에 대한 꿈을 놓치시면 안 돼요. 혼자 먹어도 되지, 이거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입니다. 함께 나누며 먹는 삶, 함께 나누며 먹는 것, 그 꿈들을 놓치지 마세요. 할 수만 있다면 함께 나눠 먹는 자리들 만들어내시고 또 그 가운데서 감사함으로 드십시오. 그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는 그 길이 됩니다. 말씀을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레위기 11장 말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건 외우기도 어렵고 이 기준들을 찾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게 있어요. 먹는다는 삶의 가장 중요한 그 행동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돼요. 난 이것을 먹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겁니다. 난 이것을 먹으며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을까? 늘 그 생각으로 거룩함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셔요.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 이 땅에 살면서요, 구별과 분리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그러셔요. 땅의 것 생각하지 말아라. 위의 것과 땅의 것, 그것들을 나누는 생각들입니다. 이 행동과 저 행동을 판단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아무렇게나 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나 나는 이 일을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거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먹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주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혼자 먹고 쟤도 혼자 먹는 거, 그거 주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나와 쟤가 함께 주의 이름으로 모여 감사하며 먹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하는 이 말을 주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하는 이 행동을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것 생각하며 근신하며 깨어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말세가 다가올수록 더 그렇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더 깨어 근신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주 앞에 나아가고 주 앞에 살아가는 그 삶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정말로 여기 있는 말씀처럼 거룩하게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늘 깨어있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늘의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주님이 기뻐하는 것, 하나님 그것들을 살피며 또 기쁨으로 그렇게 순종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